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영섭 광주시장이 광주전남 행정통합을 제안하면서 지역의 관심사로 떠올랐습니다. 이에 따라 케이비에스는 광주전남 행정통합에 대한 시도민들의 의견을 묻는 긴급 현안 여론조사를 실시했습니다. 결과는 찬성 여론이 절반을 넘는 것으로 나왔는데 먼저 자세한 내용을 류성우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광주 전남 시도민 천육백여 명에게 광주 전남 행정통합에 대해 찬성하는지 반대하는지 물었습니다. 찬성한다는 응답이 오십일 점 삼 퍼센트, 반대 삼십삼 퍼센트, 모름 무응답 십오 점 칠 퍼센트로 나왔습니다. 찬반 응답률에서 광주와 전남 간 큰 차이는 없습니다. 광주는 오십 점 구 퍼센트가 찬성, 삼십이 점 구 퍼센트가 반대, 전남은 오십일 점 육 퍼센트가 찬성, 삼십삼 점 일 퍼센트가 반대한다고 답했습니다. 연령대별로는 대체로 높은 연령대에서는 찬성이, 낮은 연령대에서는 반대 비율이 높았습니다. 사십 대 이상은 찬성이, 삼십 대 이하에서는 반대 응답이 더 높았습니다. 통합에 찬성하는 이유를 물었습니다. 광역 경제권 구성으로 미래 경쟁력을 확보해야 한다는 응답이 삼십 점 오 퍼센트로 가장 많았고, 인구 감소와 지역 낙후에 대한 대응, 수도권 집중화에 대한 대응 등의 순으로 답했습니다. 반대 이유는 통합으로 인한 실익 부족이 삼십육 점 팔 퍼센트, 지역 간 발전 격차 심화 가능성이 이십일 점 일 퍼센트, 자치단체장의 밀어붙이기식 진행 십삼 점 칠 퍼센트 등의 순이었습니다. 통합 여부 결정 방법에 대해선 시도민에 대한 찬반 여론조사를 하자는 응답이 사십팔 점 사 퍼센트로 공론화나 행정입법기관의 협의보다 압도적으로 높았습니다. 광주시와 전라남도가 각종 사업 추진 과정에서 상호 협력을 잘하고 있는지에 대해선 잘하고 있다 사십오 점 삼 퍼센트, 잘못하고 있다 사십 점 이 퍼센트로 답했습니다. KBS NEWS 류성호입니다.
케이비에스는 이번 여론조사에서 광주 군공항과 민간공항 이전에 대한 설문조사도 함께 실시했습니다. 광주는 군공항만 이전해야 한다는 응답이 높은 반면 전남은 군공항과 민간공항을 모두 이전해야 한다는 응답이 높았습니다. 코로나십구 대응에 대해서는 광주시장과 전남지사 모두 높은 점수를 받았습니다. 이어서 박지성 기자입니다.
광주 군공항과 민간공항 이전에 대한 질문에 모두 전남으로 이전해야 한다는 응답이 삼십이 점 삼 퍼센트로 가장 높았습니다. 광주 응답자들은 군공항만 이전해야 한다가 삼십팔 점 팔 퍼센트로 함께 이전해야 한다 삼십삼 퍼센트보다 높았고, 전남 응답자들은 함께 이전이 삼십일 점 팔 퍼센트, 민간공항만 이전이 이십이 점 일 퍼센트, 군공항만 이전이 십칠 점 육 퍼센트 순이었습니다.
광주 응답자들을 대상으로 군공항 이전이 막히면 민간공항 이전 추진도 중단돼야 한다는 의견에 대해 찬반을 물었더니 오십팔 퍼센트가 찬성, 삼십삼 퍼센트가 반대했습니다. 응답자들은 군공항 이전과 관련해 중앙정부와 국방부가 나서기보다 광주시와 전남도의 협의가 우선돼야 한다고 답했습니다. 코로나십구 대응에 대해 물었습니다. 잘하고 있다는 응답이 많았는데 이용섭 시장이 팔십사 점 팔 퍼센트, 김영록 지사가 팔십팔 점 팔 퍼센트였습니다. 직무수행평가는 이용섭 시장은 잘하고 있다 육십삼 점 육 퍼센트, 김영록 지사는 잘하고 있다가 육십팔 점 이 퍼센트로 조사됐습니다. 문재인 대통령 직무수행평가는 잘하고 있다 칠십구 퍼센트, 잘 못하고 있다 십팔 퍼센트로 응답했습니다. 정당 지지도는 더불어민주당이 육십사 점 사 퍼센트, 정의당 육 점 삼 퍼센트, 열린민주당 오 점 사 퍼센트, 국민의힘 삼 점 오 퍼센트였습니다. 이번 조사는 케이비에스 광주방송총국과 목포방송국이 케이스탯 리서치에 맡겨 지난 이십육일과 이십칠일 이틀 동안 광주와 전남 만 십팔 세 이상 남녀 천육백이십일 명을 무선전화로 면접 조사했으며 응답률은 십팔 점 구 퍼센트, 표본 오차는 구십오 퍼센트, 신뢰 수준의 플러스 마이너스 이 점 오 퍼센트 포인트입니다. KBS NEWS 박지성입니다.
광주 지역 주요 대학의 이천이십일 학년도 수시 모집 경쟁률이 하락했습니다. 어제 대학별 수시원서 접수 마감 결과 전남대의 경쟁률은 육 점 오오 대 일로 지난 칠 점 이구 대 일보다 하락했고 조선대도 사 점 구 대 일로 지난해 오 점 사 대 일보다 떨어졌습니다. 호남대도 육 점 오육 대 일로 지난해보다 경쟁률은 낮아졌지만 사립대 중에서는 가장 높았고 광주대는 사 점 삼육 대 일, 남부대는 오 점 영삼 대 일을 기록했습니다. 전라남도가 코로나십구 확산 방지를 위해 다음 달 삼 일 개천절 집회 참석에 대해 강력하게 대응하기로 했습니다. 전라남도는 다음 달 삼 일 개천절에 열리는 집회에 참석한 뒤 코로나십구로 확진되면 치료비는 물론 방역에 들어간 사회적 비용을 청구하는 등 강력하게 대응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이에 앞서 전라남도는 지난 팔월 십오일 광복절 집회와 관련해 집회 참석자와 코로나십구 검사 불응자 등 세 명을 고발했습니다. 영산강 섬진강 유역 물관리위원회가 죽산보를 해체하는 제시안을 공식 의결했습니다. 최종 결정은 국가물관리위원회에서 올해 안에 이루어지는데 일부 주민들을 중심으로 반대 목소리도 나오고 있습니다. 김호 기자의 보도입니다.
영산강 섬진강 유역 물관리위원회는 죽산보는 해체하고 승촌보는 상시 개방하는 내용의 제시안을 심의 의결했습니다. 지난 이십삼 일 민간위원들이 두 개 보의 수질과 생태 개선 효과, 경제성을 고려해 논의했던 안이 그대로 통과된 겁니다.
지역민들이 우려하시는 그런 부분들에 대한 대안들, 대책들도 같이 원활히 추진될 수 있도록 어, 지역의 의견들이 담아서 어, 도출된 의견에 담겨졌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지난해 이월 환경부 사대강 조사평가기획위원회가 제시했던 안과 같은 결과입니다.
환경단체는 사대강 사업으로 영산강의 녹조가 심해지는 등 환경이 악화됐다며 죽산보와 함께 승촌보도 철거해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반면 일부 주민들을 중심으로 죽산보 철거에 반대하며 천막 농성에 들어갔습니다. 철거 반대 투쟁위원회는 보 철거로 농업용수 공급에 차질이 생길 것이라고 우려했습니다. 주민들은 보 설치 이후 수량이 늘면서 수질이 개선됐고 보를 철거할 경우 강수위가 낮아지면 관광 상품인 황포돛배 운영도 차질을 빚게 될 것이라고 주장했습니다.
지역 주민들 대화도 한번 해보고 그 여론도 들어보고 이렇게 결정을 하고 그래야 돼. 무조건 자기들 식구들만 불러갖고 이렇게 철거를 한다고 하면 그건 말이 안 된 거 아닙니까?
조명래 환경부 장관은 보 철거에 반대하는 주민들의 주장에 대해 관련 대책을 마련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여러 가지 사전 대책을 수립해야 되죠, 먼저. 물이용 대책을 충분하게 수립하고 난 뒤에 지역 주민들의 여러 가지 동의가 있는 상태에서 하게 됩니다.
국가물관리위원회는 영산강유역 물관리위원회 의결 결과를 토대로 연내 최종 방침을 정할 예정입니다. KBS NEWS 김호입니다.
국민의힘 김종인 비상대책위원장이 추석 연휴를 앞두고 어제 구례 수해 복구 현장을 찾아 적극적인 지원을 하겠다고 밝혔습니다. 김 위원장은 중앙정부와 지방자치단체가 수해 복구를 위해 노력하고 있지만 당한 사람의 입장에서 봤을 때 충분치 않다는 것을 안다며 적극적인 지원이 되도록 국민의힘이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다고 말했습니다. 기존 여객선이 고장나 운항이 중단됐던 여수 거문도 항로에 오늘부터 대체 선박이 투입될 것으로 보입니다. 여수지방해양수산청은 여수 거문 항로를 운항하는 선사가 삼백이십일 톤급의 정원 삼백사십구 명인 쾌속선 남해 퀸호를 빌리는 계약을 맺었다며 오늘부터 투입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남해 퀸호는 기존 여객선인 줄리아 아코가 수리될 때까지 쓰일 것으로 보입니다. 이번 추석 명절 광주와 전남 지역에서는 구름 사이로 보름달을 볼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광주지방기상청은 추석 당일인 다음 달 일 일 구름이 많이 낀 가운데 낮은 구름 사이로 보름달 관측이 가능할 것으로 내다봤습니다. 추석날 광주의 월출 시각은 오후 여섯 시 이십 분, 달이 가장 높이 뜨는 시각은 다음 날 새벽 영 시 이십 분으로 예상됩니다.
광주시 북구가 코로나십구 여파로 피해를 입은 말바우시장 상인들을 위해 어제 구청사 광장에서 농산물 꾸러미 상생장터를 열었습니다. 꾸러미는 개당 만 원 상당으로 상생장터에서는 천삼백여 개가 판매돼 성황을 이뤘습니다. 여수 밤바다 낭만포차가 코로나십구 지역 감염을 막기 위해 이번 추석 연휴 기간에 휴업하기로 했습니다. 여수시는 다음 달 사 일까지 낭만포차를 임시 휴업한다고 밝혔습니다.
완도산 쌀 십 톤이 러시아로 두 번째 수출길에 올랐습니다. 완도군은 지난 주말 부산항에서 완도농협 연합 미곡 처리장에서 가공한 완도 자연 그대로미 햅쌀 십 톤을 선적해 러시아 사할린주 쌀 시장과 블라디보스톡 마트 등에 공급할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함평군이 오는 시월 말부터 십일월 초까지 개최 예정이던 국향대전을 취소합니다. 함평군은 코로나십구 확산세가 꺾이지 않는 데다 독감 인플루엔자 유행 가능성도 있어 축제를 불가피하게 취소한다고 밝혔습니다. 지금까지 단신브리핑이었습니다.
오 세대 이동통신으로 불리는 파이브지가 상용된 지 일 년 육 개월이 넘었지만 광주와 전남 지역에서는 건물 안에서 파이브지 서비스 이용이 쉽지 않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민주당 변재일 의원이 과학기술정보통신부로부터 받은 이동통신 삼 사의 시도별 파이브지 옥내 기지국 설치 현황 자료를 보면 에스케이티는 광주에 열두 곳, 전남에 일곱 곳, 케이티는 광주 다섯 곳, 전남 한 곳에 설치 그쳤습니다. 파이브지 기지국 설치가 가장 부진한 통신사는 엘지 유플러스로 광주와 전남 등 여덟 개 시도에 실내 기지국을 아예 설치하지 않았습니다. 가을 이사철을 맞아 광주와 전남 지역 주택의 매매와 전세 가격이 상승할 것으로 전망됐습니다. 케이비부동산이 분석한 자료를 보면 광주의 주택 매매 가격 전망지수는 백일로 반년 만에 백을 웃돌았고 전남도 백십삼을 기록했습니다. 전세가격 전망지수는 광주가 백칠, 전남은 백십팔로 조사됐습니다. 이번 달 광주의 주택 평균 매매 가격은 전달보다 영 점 영육 퍼센트, 전남은 영 점 일구 퍼센트가 올랐고 전세의 경우 광주는 영 점 영육 퍼센트, 전남은 영 점 일오 퍼센트 올랐습니다. 가을 정기 세일에 들어간 광주 지역 백화점의 세일 초반 매출이 신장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광주 신세계는 지난 이십오일부터 사흘 동안의 정기 세일 매출이 지난해 같은 기간보다 일 퍼센트 상승해 매출이 각각 오 퍼센트, 십오 퍼센트 감소한 지난 봄과 여름 세일보다 실적이 개선됐다고 밝혔습니다. 롯데백화점 광주점도 지난해보다 매출이 오 점 구 퍼센트 줄었지만 십오 퍼센트와 십구 퍼센트가 감소했던 지난 두 번의 세일보다 역신장폭이 크게 줄었다고 밝혔습니다. 백화점 업계에서는 광주 전남에서 코로나십구가 안정세에 들어드는 데다 할인폭이 다양해지면서 고객들의 소비 심리가 다소 호전된 것으로 분석했습니다. 참여자치 이십일과 공무원 노조 광주본부는 진보연대 등은 비위 의혹이 제기된 광주 북구와 서구의회 소속 의원 일곱 명에 대한 경찰의 신속하고 엄정한 수사가 필요하다며 어제 광주지방경찰청에 진정서를 제출했습니다. 북구 의원들의 경우 배우자 또는 고향 선배 명의의 업체에 구청 수의 계약을 몰아주고 서구 의원은 의회 사무국 예산으로 기념품 대다수를 유용한 것으로 드러나 물의를 빚었습니다.
목포 해양경찰서 북항파출소가 추석 명절을 앞두고 지난 이십일일부터 보이는 마스크를 착용하고 있습니다. 입모양이 보이는 보이는 마스크 착용은 마스크로 의사소통에 어려움을 겪는 청각장애인 등 민원인과의 의사소통의 불편함을 줄이기 위해 마련됐습니다.
오늘 아침 운전하실 때 조심하셔야겠습니다. 현재 서해안과 일부 내륙 지역에 안개가 짙게 끼어 있는데요. 이렇게 붉은색으로 표시된 곳들은 가시거리가 더 짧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영광의 가시거리 백이십, 강진이 백칠십 미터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운전하실 때 안전거리 넉넉하게 두고 이동하셔야겠습니다. 오늘 아침 겉옷 챙겨 입으셨죠? 어제와 마찬가지로 꽤 쌀쌀합니다. 모레까지 아침과 낮 기온 모두 비슷할 것으로 보이고요. 일교차는 십 도 안팎으로 벌어집니다. 건강관리 잘하셔야겠습니다. 오늘 고기압의 영향을 받아 대체로 맑다가 오후부터 구름이 차츰 많아지겠습니다. 다음은 자세한 지역별 날씨입니다. 현재 기온 영광과 담양이 십이 도로 꽤 쌀쌀합니다. 낮 최고 기온은 여수 이십사 도, 순천 이십육 도까지 오르겠고요. 목포 이십사 도, 강진 이십육 도, 장흥과 완도 이십오 도까지 오르겠습니다. 신안을 비롯한 그 외 도서 지역은 이십사 도가 예상됩니다. 바다의 물결은 전해상에서 비교적 잔잔하겠습니다. 내일 오후에 서해안 지역에는 빗방울이 떨어지는 곳들이 있겠고요. 추석 당일에는 낮은 구름 사이로 보름달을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기상정보 전해드렸습니다.
뉴스를 마칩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